아휴, 날씨 진짜 춥다. 뭐? 이렇게 추운 날에는 따뜻한 동남아 나라가 최고라고? 음, 그 말이 진짜 맞긴 해. 어, 아, 그럼 그냥 같이 가볼래? 나만 믿어봐. 태국, 태국 어때? 내가 마침 태국에 좀 좋은 장소들을 많이 알거든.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 아, 잠깐만. 먼저 태국을 가기 전에 인사말 정도는 배워두는 게 좋겠지? 태국어로 인사를 여자의 경우 사와디카, 남자의 경우 사와디크랍 이라고 해. 이렇게 손을 모은 이 모습을 Y라고 하는데 이렇게 Y를 하고 자신의 성별에 맞게 사와디카, 사와디크랍 이렇게 하면 되거든. 참고로 만날 때랑 헤어질 때 똑같이 사와디카, 사와디크랍 이라고 하면 돼. 굉장히 쉽고 재밌지? 사와디카, 나름 태국 스타일로 변신해왔는데 어때? 진짜 현지인 같지? 야, 나는 꽤나 마음에 들어. 야, 그나저나 날씨가 진짜 좋다. 지금 한겨울인 한국과 비교되니까 비타민 D가 훨씬 더 많이 충전되는 기분이야. 태국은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한 한국과는 다르게 연중 내내 여름 날씨인 여름 나라야. 삼월에서 십일월은 건기이고 사월에서 오월은 현지인들도 굉장히 덥다고 느껴질 정도로 더운 여름인 혹사기야. 유월에서 시월은 우기인데 한국의 여름처럼 장맛비가 계속 내리는 게 아니라 스콜이라고 하는 비가 종종 자주 내려. 어때? 굉장히 신기하지? 우와, 진짜 멋있다. 나는 이렇게 태국의 절에 있는 탑을 보면 굉장히 웅장해지는 것 같아. 진짜 정교하고 완전 멋있어. 어, 저기 스님들이다. 태국의 스님들은 한국과는 다르게 주황 색깔 복장을 입고 있지? 되게 이색적이고 신기한 것 같아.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태국에서는 스님과 여성의 신체적인 접촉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생각한대.
주의해야겠지? 어머! 와, 쟤네들 너무 귀엽다. 저 꼬마애들 봐봐. 맞지? 저기 꼬마애들 봐봐. 어머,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태국에서는 타인이 함부로 머리를 만지는 건 굉장히 무례한 짓이라고. 조심해야 돼. 한국에서는 사랑스럽거나 귀여울 때 머리를 만져주는데 말이지. 참 같은 아시아 나라인데도 많이 다르지? 으, 나 완전 배고파. 지금 밥 먹으러 갈래? 아, 네. 팟타이 주세요. 아, 좀 늦긴 하지. 한국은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서 굉장히 빠른 서비스가 생명인데 태국은 좀 여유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어. 근데 이렇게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태국이라는 나라를 좀 즐기는 방법이 아닐까? 어, 왔다. 코쿤캅. 야, 맛있겠다, 그치? 내가 시킨 음식은 팟타이야. 팟타이의 뜻은 팟은 볶다라는 뜻이고 타이는 태국을 뜻해. 뭐 쉽게 말하자면 태국식 볶음국수지? 와, 맛있겠다. 음, 새콤달콤하고 맛있다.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태국에서는 수저와 그릇을 부딪히는 소리가 귀신을 부른다는 그런 미신이 있어.
음.
태국은 한국과는 다른 매력이 있는 이색적인 국가였지? 오늘은 비록 이렇게 놀러 왔지만 다음에는 진짜로 꼭 가는 거다. 사와디카.